오늘은 배틀그라운드 8주년 기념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제가 최근에 배틀그라운드 스트리머 대회를 진행을 하고 왔는데요. 어떻게 배틀그라운드는 여전히 현역이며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떤 게임이든 간에 인기는 떨어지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인기가 어떻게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저도 궁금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벤트 대회 할 때 그때 스팀에서의 동접자가요, 약 110만이 넘어갔대요. 110만, 120만? 최대 130만인가요? 아무튼 100만 초반대까지 스팀 동접자가 나올 정도의 정말 말도 안 되는 기록을 보여줬는데 신기하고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게임이잖아요. 그래서 더더욱 자랑스러운 느낌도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틀그라운드는 어떻게 여전히 인기가 좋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어떤 게임이든 간에 게임 자체가 기본적으로 아주 재미가 있어야 돼요. 지금도 딱히 비교할 만한 게임이 많지가 않습니다. 거의 없죠. 배틀그라운드는 여전히 잘 살아있고 건강하거든요. 오히려 지금 근손실 없이 근육을 키우고 있는 그런 느낌인데 어떻게 보면 비슷한 경쟁작들은 대부분 다 사장이 된 것 같습니다. 물론 북미 지역과 유럽 지역에서 인기가 정말 많은 포트나이트라는 엄청난 게임이 있습니다만 이런 아시아 쪽에서는 정말 배틀그라운드가 여전히 엄청난 인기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배틀그라운드만큼 긴장감을 많이 주는 게임이 많진 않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기본적인 본질, 게임 자체가 가지고 있는 재미가 있다 보니까 개발자분들이 손을 대면 그것이 계속해서 게임 자체를 부흥시키는 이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배그를 해보면 옛날 배그랑은 아예 다르잖아요. 물론 총을 쏘고 투척 무기를 던지고 자기장을 피해서 생존한다라는 기본 개념은 같습니다만 게임 자체의 운영 방법이 정말 많이 달라졌고요. 새로운 것들이 한두 개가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제가 초창기에 배그할 때는 진짜 그냥 전투하는 그런 게임이었잖아요. 실제 전쟁, 전투 이런 느낌이었었는데 지금은 특수부대와 함께하는 이런 느낌도 좀 들고 있고 아주 다채로운 이런 무기들과 함께하다 보니까 확실히 기존에 비해서 이 배그 개발자분들이 겁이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래야 게임 자체가 오래 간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멈춰서 있는 상태에서 그냥 비슷한 재미만 계속해서 주게 되면 언젠가는 게임 자체가 질리지 않을까요? 그래서 아주 다양한 맛을 계속해서 개발사에서 여러 가지를 신경 쓰면서 만들 텐데 보통은 이것저것 하다가 죽도 밥도 안 되는 경우들도 꽤 있을 겁니다. 그런데 배틀그라운드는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저도 좀 많이 놀랐었어요. 왜냐면 제가 초창기에는 중계를 했지만 그 이후에 제가 중계를 안 한 지도 한 6, 7년 됐으니까 한 7년 정도 됐을 것 같아요. 그때와 비교해 봤을 때 이 게임을 보면 완전 그냥 아예 다른 게임이 되어버렸더군요. 그 부분이 저는 새롭게 공부하면서 정말 신기하기도 했습니다. 배그는 LOL과 비슷한 느낌도 저는 좀 받았어요. 어떤 거냐면 아주 과감한 시도를 한다는 거죠. LOL 같은 경우도요, 굉장히 과감한 변화를 꾀하면서 그것이 계속 성공 가도로 달리고 있는 거잖아요. 계속 게임이 똑같으면 지겹기도 할 것이고 보는 재미도 더해지지 않다 보니까 계속해서 내리막길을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을 텐데, 겁내지 않고 협곡 안에서 정말 수많은 것들을 업데이트하지 않습니까? 공부를 많이 하지 않으면 게임 자체를 따라가기가 정말 어려운 것이 LOL이기도 한데, 그런 부분에서 저는 배그 개발자분들의 이런 과감성이 정말 멋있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저는 블루칩으로 아군 살리는 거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실제로 배틀그라운드는 아군이 30분 게임할 때 나 한 5분 만에 죽었어. 그러면 나 뭐 하지? 이게 약간 요즘 게임에 비하면 아쉬운 점이었었거든요. 그것 때문에 더 긴장감이 있고 한 번의 목숨을 어떻게 해서든 정말 소중하게 여기면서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 배틀그라운드의 기본적인 재미이긴 합니다만, 다른 배틀그라운드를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따라하는 게임들을 보면 거기에 생존 요소를 조금 더 추가를 했었잖아요. 부활 시스템, 뭐 에이펙스 레전드도 그렇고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비슷한 게임들이 있었는데 배그에도 이런 걸 넣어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중계하면서도 이렇게 블루칩으로 아군을 살려서 옆에서 응원하는 사람들이 응원 단장이 아니라 나도 다시 살아서 게임을 할 수도 있어 라는 생각을 만들어주게 한 것, 이런 시도도 저는 정말 신선하고 좀 놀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블루칩을 파괴하려면 자동차에다가 블루칩 넣어놓고 뭐 차량을 폭발시켜서 상대방 열받게 할 수도 있고, 참 인게임 내에서 오, 배틀그라운드가 이렇게까지 많은 시도를 해? 예전에는 그런 거 있었죠. 총기만 추가가 되는 느낌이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런 것이 아니죠. 아군을 업고 간다든가 그냥 어떻게 보면은 상상했던 것들을 인게임에 정말 다채롭게 구현을 시켜놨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제가 게임할 때는 판처파우스트 이런 거 없었어요. C4 이런 거 없었어요. 그리고 자가 제세동기 당연히 없었고요. 비상호출 역시나 없었습니다. 뭐 블루존 관련돼서 뭐 블루존 뭐 수류탄도 있고 뭐 다양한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와, 참 제가 오랜만에 돌아와서 게임을 해봤더니 이 정도의 도전과 시도를 했구나. 그래서 지금도 게이머들이 이 게임을 찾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이유 없이 게임이 잘 되진 않습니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 게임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다양하게 끊임없이 업데이트를 하는 것이 역시 중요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사실 이것은 비단 다른 게임들도 마찬가지였었는데 오버워치2도 굉장히 과감하게 시도했잖아요. 이번에 특성 시스템까지 넣어버리면서 새로운 많은 사람들에게 또 기존의 유저들에게도 환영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런 라이브 게임들이 있죠. 라이브 서비스로 하는 게임들은 이렇게 멈추면 안 돼요. 계속해서 살아있음을 보여주고 개발자분들이 그려주고 우리는 따라가는 구도를 계속해서 할 수 있게 되어야 라이브 게임으로서의 존재 가치가 계속해서 유지가 된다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배틀그라운드 8주년 시간 참 빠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초반에 배그할 때 그 느꼈던 그 긴장감은 제가 살면서 한 게임 중에 가장 무서웠습니다. top2 안에 들어갑니다. top2 안에 들어가는 다른 하나 뭐냐고요? 디아블로 1이요. 어릴 적에 그거 할 때 아래층 내려갈 때 느꼈던 그 공포 있죠. 막 떨림, 부처, 막 어우 그 두려움, 이런 것들이 굉장했었는데 배그 초창기에 그랬어요. 저는 좀 약간 좀 총을 그렇게 잘 쏘는 사람은 아니라서 마지막에 치킨 싸움일 때 제가 숨어서 상대방을 막 제압하려고 할 때 발소리 들 때 그때 느꼈던 그 긴장감은요, 아니 막 내가 그 세계 안에 들어가서 직접 싸우는 것도 아닌데 그 정도의 긴장감을 느꼈던 게임은 없었어요. 8년 전 제가 처음 배그하면서 치킨 싸움에 가서 느꼈던 그 긴장감은요, 솔직히 그때밖에 못 느낄 것 같아요. 지금 그런 상황이 돼도 역시나 좀 떨리겠지만 처음 게임할 때 그 느낌을 이길 수는 없잖아요. 그 감각을. 그리고 그 본연의 재미를 여전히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꾸준한 업데이트를 통해서 지금의 배그가 이렇게 계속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도 배그 8주년을 넘어서 뭐 10년, 20년 화이팅 하시길 바라고요. 저도 종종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